가만히 앉아 있기만 해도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믿기 어려우시죠? 하지만 매일같이 수많은 노년층에게 조용히 다가오는 무서운 사실입니다. 바로 우리 집 안에서 말이죠. TV 앞에 몇 시간씩 앉아 계신가요? 낮잠을 소파에서 다리도 안 뻗고 주무시나요? 종아리에 약간 저림이 와도 나이 들어서 그러겠지 하고 넘기신 적 있나요? 혹시 지금 고개를 끄덕이고 계신다면 지금 바로 멈추고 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당신은 지금 폐색전증이나 뇌졸중과 같은 치명적인 질환에 가까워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특히 65세 이상 고령자에게는 오랜 시간 다리를 움직이지 않고 앉아 있는 습관이 다리 깊은 정맥의 혈류를 느리게 만들고 그 결과 혈액이 응고되어 혈전, 혈괴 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혈전이 이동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폐색전증, 폐의 혈전이 막힘, 갑작스러운 호흡곤란, 수분 내 사망 가능성, 뇌졸중, 뇌혈관 막힘, 반신마비, 기억상실, 언어장애, 심근경색, 심장혈관 막힘, 극심한 흉통, 즉시 응급처치 필요. 이 질환의 이름은 심부정맥혈전증, Deep Vein Thrombosis 입니다. 통증도 없고 미리 알 수 있는 증상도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병원을 찾았을 땐 이미 너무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어느 평범한 아침. 당신은 소파에서 낮잠을 자고 일어납니다. 일어나려는 순간 왼쪽 종아리에 심한 저림과 통증이 밀려옵니다. 몇 분 후 숨이 가쁘고 심장이 빨라지며 몸이 한쪽으로 쓰러지고 맙니다. 이건 더 이상 상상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2023년 질병관리청 통계에 따르면 매년 60세 이상 10,000명 이상의 한국 노인이 앉아있는 습관으로 인해 혈전 진단을 받습니다. 그런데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이 모든 걸 예방하는 방법, 지금 당장 집에서 간단한 동작 몇 가지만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운동기구 필요 없음, 밖에 나갈 필요도 없음, 무리한 운동도 아님. 단 5가지 작은 운동만으로도 혈류를 원활하게 하고 혈전 생성을 막고 돌연사나 뇌졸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지금부터 여러분은 배우게 될 겁니다.
노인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5가지 생명 지키는 집안 운동법. 그리고 어쩌면 바로 오늘이 당신의 혈관을 지키는 첫날이 될지도 모릅니다. 노인, 혈전, 그리고 조용한 위협, 아무런 통증도 없습니다. 아무런 경고도 없습니다. 심지어 단 하나의 증상조차도 없습니다. 하지만 다리 속에 조용히 숨어있는 콩알만 한 작은 혈전 혈괴, 단 10초 만에 보이지 않는 살인자로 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피해자는 대부분 65세 이상의 노인입니다. 흡연도 하지 않았고 술도 마시지 않고 기름진 음식을 즐기지도 않았습니다. 단지 너무 오래 앉아 있었을 뿐입니다. 지금 한 평범한 아침을 상상해 보세요. 대구에 사는 74세 정씨 어르신. 언제나처럼 아침 뉴스와 생강차를 즐기며 아내가 부르는 아침 식사를 기다립니다. 약간의 종아리 통증이 느껴졌지만 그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제 좀 오래 앉아 있었나 보지. 하지만 5분도 차에 지나지 않아 그는 바닥에 쓰러집니다. 다리의 혈전이 심장과 폐로 이동해 폐색전증이 발생한 겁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생존 가능성은 급격히 낮아졌고 가족이 발견했을 때 그는 이미 숨을 쉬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의 응급실에는 매주 이와 같은 사례가 접수되고 있습니다. 조용한 혈전, 칼도 들지 않는 살인자. 나이가 들수록 혈액순환은 느려지고 혈관은 약해지고 손상되기 쉬워집니다. 하지만 심부정맥 혈전증, DVT. 이 진짜 무서운 이유는 바로 그 침묵에 있습니다. 격렬한 통증도 없고 눈에 띄는 부기나 발적도 없고 대부분은 단순한 다리 저림쯤으로 넘깁니다. 그리고 단 한 번의 몸을 틀거나 살짝 넘어지거나 심하게 기침하는 것만으로도 혈전이 떨어져 나갑니다. 그 혈전은 뇌로, 심장으로, 폐로 이동하면서 돌연사를 부를 수 있습니다. 질병관리청 2023의 발표에 따르면 지난 10년간 65세 이상 노인의 심부정맥 혈전증 발생률은 26% 증가, 그중 70% 이상은 혈전 존재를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폐경기 이후 여성, 장기간 입원 중인 환자, 혼자 사는 어르신들은 위험이 2배 이상 높습니다. 작은 습관이 너무나 큰 대가로 돌아옵니다. 소파에서 편하게 낮잠을 자는 습관, 오후 프로그램을 보며 가만히 앉아 있는 시간, 이런 사소한 행동들이 매일 조금씩 다리 속의 혈액을 조용히 굳게 하고 있습니다. 1시간 가만히 앉아 있으면 다리 아래 혈류 속도는 10% 이상 감소합니다. 무릎을 굽히지 않고 발목을 돌리지 않으면 혈액은 정체되어 응고되기 쉬워집니다. 짠 음식, 수분 부족, 당뇨나 고혈압 약을 오래 복용하면 혈액이 더 끈적해지고 더 잘 뭉칩니다. 노인은 가장 취약한 존재입니다. 항응고 효소는 줄어들고 혈관은 더 쉽게 손상되고 스스로 혈전을 녹이는 능력도 약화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넘어질까봐 걱정되어 더욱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결국 당신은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것 자체가 가장 위험한 행동일 수 있습니다. 병원에 실려 가기 전에 할 수 있는 예방, 지금 당장 가능합니다. 휠체어에 앉기 전, 산소 호흡기를 달기 전, 반신불수가 되기 전, 후회하기 전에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정말로 필요한 것은 작은 움직임 하나입니다. TV를 볼 때 발목을 한번 돌리는 것, 채널을 바꿀 때 잠깐 일어났다 앉는 것, 차를 마시며 종아리를 한번 힘주는 것. 이제 곧 우리는 당신을 위한 생명을 지키는 5가지 집안 운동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이 순간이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삶과 돌아오지 못하는 응급 상황 사이를 가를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올해 가장 중요한 몇 분이 될지도 모릅니다. 작은 혈전 하나, 조용한 죽음의 시작. 나는 건강해 아무 통증도 없는데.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지금 아주 위험한 경계선 위에 서 계신 겁니다. 혈전으로 인한 사망은 구급차 사이렌 소리와 함께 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TV 앞에서 졸다 깨어나지 못하는 그런 조용한 순간에 다가옵니다. 믿기 어려운 이야기.
하지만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경기 지역에 홀로 사는 69세 현석 씨. 어느 날 아침 이웃이 열린 채로 있는 현관문을 발견했습니다. 거실에는 TV 리모컨을 손에 쥔 채 눈을 뜬 상태로 쓰러진 현석 씨가 있었습니다. 상처도 파손도 저항 흔적도 없었습니다. 부검 결과는 폐색전증에 의한 급사. 원인은 단 3일 동안 움직이지 않고 앉아 있었기 때문. 오직 TV만 봤을 뿐인데 쌀알만 한 혈전 하나가 그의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혈전. 당신 몸속에 숨어있는 살인 무기 보이지 않습니다. 들리지도 않습니다. 느껴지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종아리 안에서 자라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1시간 이상 다리를 움직이지 않았다면 혈류가 정체되며 혈소판이 뭉치고 당신이 기지개를 켜거나 하품을 세게 하거나 몸을 한번 틀었을 때 그것은 조용히 떨어져 나가 심장이나 폐로 날아갑니다. 그리고 단 몇 초 안에 당신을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늙은 몸, 애길, 느린 몸. 1. 완벽한 혈전 표적 영화 한 편 보며 자 3시간 앉아있는 게 별일 아니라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65세 이후 1시간마다 다리 혈류 속도는 최대 35%까지 떨어집니다. 종아리 근육, 혈액을 끌어올리는 제2의 심장, 약해졌고 정맥판막, 혈액을 역류 없이 올리는 일방문, 헐거워졌으며 당신의 하체는 지금 정체된 피의 저수지처럼 응고되기 쉬운 상태입니다. 당신도 모르게 혈전을 키우는 습관들. 물 적게 마시고 차만 마신다. 탈수. 2시간 동안 다리 꼬고 앉는다. 혈관 눌림. 구부정한 자세로 낮잠을 잔다. 혈류 차단. 이 모든 게 결국 죽음의 부드러운 손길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그저 별거 아니야 라고 여겼던 그 작은 습관들 말입니다. 혈전. 조용한 배신자. 정말 무서운 건 아프지 않다는 것. 아무 느낌도 없다는 것. 그리고 그것을 당신이 모른다는 것. 그리고 이 사실을 가장 먼저 알게 되는 사람은 응급실 의료진일지도 모릅니다. 들으면 등골이 서늘해지는 통계. 질병관리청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급사 사례 중 58%는 혈전 관련, 72%는 혈전을 인지하지 못한 상태. 특히 혼자 사는 노인의 사망률은 3배 이상 높습니다. 나이 들수록 더 쉽게 무너집니다. 70세에 앉아있기는 휴식이 아니라 위험한 행위일 수 있습니다. 나는 괜찮아 라는 말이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그리고 일어나야지 할 수 있는 순간이 더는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정적 징이 혈전을 만든다. 가만히 있을수록 피는 더 끈적해지고 혈관은 더 약해지고 혈전은 더 커지고 생명은 더 위태로워집니다. 그리고 단 하나의 움직임으로 그것은 당신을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지금 행동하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이 모든 걸 예방할 수 있습니다. 혈전을 막는 건 의사도 약도 아닙니다. 당신이 지금 일어서는 것입니다. 다리를 움직이고 발목을 돌리고 의자에서 한 번만이라도 일어나세요. 다음 영상에서 혼자 사는 노인을 위한 5가지 생명 지키는 집 운동법을 알려드립니다. 하루 5분. 하지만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늙어서 죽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발목 한 번 안 돌려서 죽는 건 정말 억울한 일입니다. 작고 부드러운 5가지 운동. 혈전을 막는 생명의 습관. 당신의 작은 움직임 하나가 눈에 보이지 않는 혈전을 막아내는 보이지 않는 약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규칙적으로 실천하세요. 당신의 혈액은 멈추지 않고 흘러야 하니까요. 주의사항. 아래의 운동은 65세 이상 어르신을 위한 것으로 집에서 혼자서도 쉽게 따라 할 수 있으며 특별한 도구 없이도 가능합니다. 하루에 2회 반복만으로도 확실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 발목 돌리기. 혈전을 녹이는 바람. 효과. 발끝부터 심장까지 혈액 흐름을 원활하게 하여 특히 혈전이 잘 생기는 종아리 아래쪽 정맥의 순환을 개선합니다. 방법. 의자에 편하게 앉고 다리는 꼬지 않습니다. 한쪽 다리를 살짝 들어 올린 후 시계 방향으로 20회 천천히 발목을 회전합니다. 반대 방향도 20회 돌립니다. 반대쪽 다리도 동일하게 실시합니다. 포인트.
원을 부드럽고 일정하게 그리세요. 주의. 발목 관절염이 있는 경우 너무 빠르거나 과격하게 돌리지 마세요. 이종아리 근육 수축, 심장을 돕는 작은 펌프. 효과. 종아리 근육은 혈액을 위로 끌어올리는 펌프 역할을 합니다. 특히 오래 앉아 있을 때 꼭 필요한 동작입니다. 방법. 등을 곧게 펴고 의자에 앉습니다. 종아리 전체에 힘을 주고 5제 7초간 유지합니다. 긴장을 풀고 5초 휴식합니다. 셴 1, 2회 반복합니다. 팁. 숨을 천천히 고르게 쉬면서 근육에 집중하세요. 주의. 쥐가 나면 즉시 중단하고 종아리를 가볍게 마사지하세요. 3. 무릎 굽혔다 펴기. 작은 동작, 큰 효과. 효과. 오랜 시간 앉아 있을 때 압박받기 쉬운 허벅지. L무릎 정맥 순환 개선에 탁월합니다. 방법. 등을 곧게 세우고 앉습니다. 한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바닥과 평행이 되도록 펴고 3, 4, 5초 유지합니다. 천천히 내립니다. 다리당 55회 반복합니다. 추가 팁. 체력이 괜찮다면 발목에 가벼운 중량 밴드를 착용해도 됩니다. 주의. 무릎 관절에 통증이나 퇴행성 변화가 있다면 무리하지 마세요. 4. 까치발 들기. 발바닥 혈관을 깨우는 동작. 효과. 나이가 들수록 약해지는 발바닥 아래쪽 순환을 자극해줍니다. 방법. 의자나 벽 등 안정적인 지지대 옆에 선다. 발 뒤꿈치를 들어 올려 까치발을 선 후 3, 5초 유지. 천천히 내려옵니다. 15, 20회 반복. 안전 팁. 발바닥이 아픈 경우 수건을 접어 깔아도 좋습니다. 주의. 미끄러운 바닥에서는 절대 하지 말고 반드시 손으로 지지하세요. 5. 제자리 걷기. 방 안에서 심장을 지키는 운동. 효과. 몸 전체 혈액 순환을 돕고 스트레스 완화 및 심장 박동을 적절히 높여주는 가장 쉬운 전신 운동입니다. 방법. 똑바로 서서 무릎을 가볍게 들어 올리며 제자리 걸음을 합니다. 3, 5분 유지. 익숙해지면 10분까지 늘려도 좋습니다. 음악을 틀어 리듬을 맞춰보세요. 좋은 시간대, 기상 후, 식후 30분 후, 취침 전이 적절합니다. 주의. 식사 직후나 어지러울 때는 피하세요. 하루 운동 루틴 제한. 아침. 발목 돌리기 펴 종아리 근육 수축 5분. 점심.
까치발 플러스 무릎 굽히기 5, 7분. 저녁 제자리 걷기 10분. 하루 20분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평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혈전은 크지 않아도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그저 오랫동안 가만히 있었을 뿐인데 단 한 번의 움직임이 당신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절대 멈추지 마세요. 한 사람, 한 의자, 그리고 하나의 혈전 소리도 없고 고통도 심하지 않고 아무런 예고도 없었습니다. 단지 하루 8시간 소파에 앉아 사극을 보던 습관이 71세 박정호 어르신의 목숨을 앗아갈 뻔했습니다. 이건 드라마가 아닙니다. 이건 내일의 당신일지도 모르는 실제 이야기입니다. 이야기 제목, 그 소파가 나를 죽일 뻔했습니다. 박정호 씨는 인천의 오래된 아파트 7층에 홀로 살고 있었습니다. 퇴직 후 그는 말 그대로 느리게 사는 삶을 살았습니다. TV만 켜고 가장 좋아하는 사극을 반복해 시청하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는 아들에게 농담처럼 말하곤 했죠. 아빠는 이제 드라마 보며 살고 죽어도 드라마 보다가 죽을 거야. 아무도 몰랐습니다. 아무도 그 말이 거의 유언이 될 뻔했다는 것을. 어느 날 아침 왼쪽 다리에 가벼운 저림이 왔습니다. 아, 좀 추워서 그런가? 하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저녁이 되자 다리가 두 배로 붓고 불덩이처럼 뜨거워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계속 드라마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장군이 전사하는 장면이 나오던 순간 그는 몸을 웅크리고 숨이 가빠지며 식은땀을 흘리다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쿵! 이웃이 소리를 듣고 문을 부수고 들어왔습니다. 병원 진단. 다리에서 발생한 혈전이 폐로 이동, 급성 폐색전증을 일으켰습니다. 5분만 늦었어도 그는 집에서 숨을 거뒀을 겁니다. 2주간의 중환자실 치료 끝에 그는 살아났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 그는 1시간 이상 절대 앉아있지 않습니다. 드라마 한 편이 끝날 때마다 그는 일어섭니다. 발목을 돌리고 까치발을 들고 제자리 걸음을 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그날이 없었더라면 나는 지금 영정 사진이었을 겁니다. 이제 나는 움직일 때마다 죽음의 시계를 되감고 있다는 느낌으로 삽니다. 전문의의 경고. 삼성서울병원 심장내과 강지훈 교수. 혈전은 암처럼 경고하지 않습니다. 통증도 없고 준비할 시간도 없습니다. 그저 조용히 와서 인생을 끝냅니다. 때로는 단 몇 분 만에 말이죠. 누가 위험한가요? 65세 이상 어르신, 장시간 앉아있는 생활, 혼자 살며 TV를 오래 보는 사람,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의 기저질환자. 당신을 살릴 수 있는 행동들. 매 4, 9, 60분마다 일어나기, 다리 운동 실천, 앞서 소개한 5가지 운동 참고, 물 자주 마시기, 피가 끈적해지지 않도록. 다음과 같은 증상에 주의. 다리 부음, 열감, 저림, 날카로운 통증, 숨가쁨. 기억하세요. 당신을 위협하는 건 암도 아니고 교통사고도 아니며 단순한 노화도 아닙니다. 정말로 노인을 빠르고 조용하게 죽이는 진짜 범인은 혈전, 혈고에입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건 고가의 약이 아닙니다. 필요한 건 단 한 가지. 일어서는 용기입니다. 발목을 돌리세요. 까치발을 들고 걸어보세요. 박정호 씨가 하지 않았던 것을 지금 당신이 해주세요. 늦기 전에. 지금 일어나세요. 지금 발목을 돌리세요. 지금 당신의 생명을 구하세요. 그 다리가 당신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아직도 가만히 앉아 있다면 지금 앉아 계시죠? 얼마나 되었나요? 1시간? 2시간? 아니면 하루 종일? 그렇다면 제 말을 꼭 들어주세요. 혈전, 혈고에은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저 당신이 가만히 앉아 있기만 하면 됩니다. 움직이지 않고, 물을 마시지 않고, 발목 한번 돌리지 않는 그 순간, 당신의 혈관 속 어딘가에서 조용히 자라고 있을 수 있습니다. 30초의 경각심, 평생의 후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은 나는 괜찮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한 바로 그날 세상을 떠났습니다. 단 1분 후 폐색전증으로 의식을 잃을 수 있고 1시간 후 뇌졸중으로 반신불수가 될 수 있고 하루만 미루면 내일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에게 지금 묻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리를 움직인 게 언제였나요? 지난 1시간 안에 일어난 적 있으신가요? 드라마 한 편 더 보고 나서 움직일까 하고 계신가요? 이 질문 중 하나라도 망설이셨다면 당신이 바로 지금 혈전이 기다리고 있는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움직이세요. 바로 이 순간입니다. 내일 해야지. 시간 날 때 하지 뭐. 아니요. 지금입니다. 이 글을 읽고 있는 지금이요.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자장에서 소개한 1번 운동부터 시작해보세요. 당신 자신을 지켜주세요. 이미 늦어버린 사람이 되지 마세요. 당신의 손자가 문을 열고 들어와 쓰러진 당신을 본다고 상상해보세요. 딸이 병원에서 전화를 받았는데 간호사의 첫 마디가 이렇다면요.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당신의 마지막이 그렇게 되길 원하시나요? 당신은 그렇게 끝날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손주 손을 잡고 걷는 그 하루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마지막 경고이자 약속입니다. 당신이 계속 앉아 있는 한 혈전은 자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일어나는 순간 당신이 이긴 겁니다. 이 글이 사랑하는 누군가에게 필요하다고 느껴지신다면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또는 TV나 냉장고에 붙일 수 있는 운동 알림 포스터가 필요하시면 이렇게만 말해주세요. 인쇄용 알림 포스터 만들어줘. 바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